아니 아직 아니. 아, 또 사진 찍어주시네 또.
아, 또 사진 찍어.
성남이 형이 또.
아, 나 미치겠어.
창씨를 잘 하시는구만.
아, 잘하지.
고공작업 다 하시고.
못하는 게 뭐가 있어요. 다 잘해. 고기처럼 뭐, <laughs> 내가 못하는 게 뭐 있냐 그래도 지금.
그 이거 내 찍어서 저 거기 핸드폰에 보낼게.
예, 알았어.
와, 집에, 집에 영감 봤으면, 야, 대단하다 이러겠다.
맞아요, 언니.
어, 우리 마누라 대단하다 그러지.
그렇지, 그렇지. 이거, 그거, 저, 고공작업 하니까
어. 또 우리 또 주인은 왜 찍었어? 안 마시고? 이게 냉기가 잘 되네.
이게 어디에 또 있어? 대단한 거.
점심에 한 잔 해야 되겠구만.
한 잔?
그렇지.
아, 알았어.
고공작업 하니까.
조금 진짜 여기 잘 담아서 놓은 거요. 보였었어? 아, 또 왜 그래?
대단하다고 그래요.
누가?
손주가 보면은 대단하다.
어, 그래 같아.
손주가 보- 보시면은
야, 마무리.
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?
예?
두 개.
저 차에 있어 앞에 있어요.
마무리 끝.